안녕하세요. 핑크팬더, 핑크팬더입니다. 지난번에 감옥을 탈출해서 달나라에 왔어요. 우리가 달나라에 추락을 했어. 그래서 아, 우선은 여기에 있는 계단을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오, 달나라에서 점프가 엄청 잘 돼. 엄청 높이까지 점프한다. 와, 대박. 점프, 점프. 오, 이제 빨라졌다. 오, 엄청 빠르다. 핑크팬더 엄청 빨라요. 아, 쭈루루루루. 아, 엄청 빨라요. 쭈루루루. 아, 핑크팬더 엄청 빠르네. 점프해서 점프력도 엄청 높고 달리기도 엄청 빨라요. 여기에 있는 벽들을 지나서 오케이, 체크포인트까지 왔습니다. 오, 여기는 달나라 분화구네요. 분화구. 분화구는 달에 송송 뚫려있는 동그란 동그라미예요. 분화구를 지나서 이제 통과를 해봤어요. 어, 여기에 우주복을 입은 아저씨가 우리한테 가르쳐주고 있네요. 오, 달기지에서 지구로 갈 수 있는 빔에 탔어. 어, 어디로 가네요, 핑크팬더는? 어, 빔 속으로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어, 우리는 지구로 돌아왔대요. 근데 지뢰가 있어서 지뢰를 밟으면 안 된대. 지뢰를 피해서. 어, 쉽구만. 지뢰는 피하면 되죠. 오케이. 어, 이쪽 문이 아닌 것 같네요. 이쪽 문으로 나오면, 어, 샤워실 같아, 샤워실. <laughs> 오케이. 어, 아! 샤워실의 물이 좋은 물이 아니었나 보네. 그리고 어떻게 통과하지? 점프할까? 아! 아, 점프를 해야 되는데 물이 너무 크다. 어, 어느 쪽으로 가야 되지? 아, 이쪽으로 가야 되는구나. 위쪽으로, 이쪽으로 가볼게요. 좋아요. 오케이. 지나가봤습니다. 어, 이쪽에 다시 레이저 빔이 있다. 레이저 빔이 약간 대각선으로 되어 있어. 오케이. 통과. 그래서 낮은 쪽으로 점프할게요. 저기 높은 쪽 말고 낮은 쪽으로 점프해서 통과. 어, 이번 화장실이다. 화장실. 어, 여기 친구들이 많이 서있네. 어, 여기 어려운가 봐요. 친구들이 성공을 못하고 있네. 핑크팬더 성공해볼게요. 오케이. 아, 어, 어렵네. 여기 엄청 어렵네요. 화장실 물이 더러워서 핑크팬더가 조각나버린다. 오케이. 천천히. 허, 허.
허! 마지막 한 번만 더. 오케이, 티슈 위로 올라와서 변기로 슝슝 빠질게요. 하! 아, 통과. 어, 핑크팬더 모자 썼다. 안전모 썼다. 안전모. 좋아요. 여긴 점프만 하면 되네. 오케이. 해골을 밟고, 오케이. 다시 하수구로 들어와 봤어요. 하수구로 들어와서 점프, 점프, 점프. 엄청 쉽다, 여기는. 오케이. 어, 여기 뗏목이 지나간다. 뗏목이 지나가는 타이밍에 이렇게 에이, 맞춰서 대각선으로 점프, 점프해서 통과. 아, 아, 아. 핑크팬더 잘하죠? 친구들도 할 수 있어요. 오케이. 이번에는 어, 물이 쭉쭉쭉쭉 나오는 곳. 에이, 어, 어, 어몽어스 같이 생겼다. 색깔이 어몽어스 같이 생겼어. <laughs> 통과. 오케이. 어, 여기는 어떻게 가야 되죠? 뒤에 친구도 기다리고 있는데. 어, 배가 나왔다. 오케이. 어, 배 탔다. 배 타서 쭉쭉쭉쭉 내려가면 되나봐요. 어, 이쪽으로 가냐? 어, 저기 구멍으로 들어가야 되는 건 아니겠죠? 오, 오케이. 건너왔습니다. 올라가 볼게요. 올라오면, 아, 지붕 꼭대기네. 지붕 꼭대기에 이제 도착했어. 오, 엄청 높이까지 왔네. 어, 여기 경찰들이 빛을 쏘면서 핑크팬더를 감시하고 있어. 아, 걸려버렸다. <laughs> 이번엔 잘 피해서 한번 가볼게요. 핑크팬더 타이밍 잘 맞춰서. 어, 닿을 뻔했다. 좋아요. 저기 노란불에 들어가면 핑크팬더가 아저씨한테 걸리는 것 같아. 그래서 무사히 통과했습니다. 오케이. 이번에는 파란 광선, 파란 광선도 점, 점프해서 넘어볼게요. 어, 오케이. 어, 핑크팬더 잘하네. 오케이. 이제 헬리콥터 타고 탈출. 아, 헬리콥터 타고 탈출하겠습니다. 아, 어, 충돌 착륙이라고 하네요. 뭔가에 부딪혀서 어, 떨어졌다고 해요. 그렇죠. 떨어졌기 때문에 우리는 이렇게 전기줄 타고 쭉쭉쭉쭉 내려볼게요. 오, 엄청 높이 있네. 어, 이쪽 오른쪽으로 내려가야 되는 것 같아. 어, 무서워, 무서워. 핑크팬더 무서워. 오케이. 근데 밑에 경찰 아저씨도 엄청 많은데 저 아저씨들한테 걸리면 핑크팬더 잡히는 거 아니야? 음, 그러면 어디로 가야 될까요? 이쪽으로 나가면 경찰 아저씨들이 있어서 이쪽으로 나가면 안 될 것 같아. 어, 그럼 저쪽으로 가볼까요? 이, 이쪽인 것 같은데. 어, 좋아요. 다시 하수구로 왔습니다. 하수구.
좋아요. 하수구에서 다시 길을 찾아볼게요. 오케이, 점프, 점프. <laughs> 하수구. 음, 녹색물 냄새나. 음, 얼른 나가야겠어. 점프, 점프해서 나가야겠습니다. 오케이, 점프, 점프, 점프. 핑크팬더 통과하고 있어요. 이제 사다리를 타고 올라오니까, 어? 다시 위로 온 것 같은데? 음... 어, 경찰 아저씨다. 어, 핑크팬더, 너는 잡혔다. 가만히 있어. 가만두지 않겠다. 어, 핑크팬더 잡혀서 다시 교도소로 와버렸어. 감옥에 갇혔어, 다시. 어, 어떡하지? 어, 잘했어요. 일부러 이쪽으로 보낸 거예요. 핑크팬더, 당신은 곡괭이를 찾아서 변기를 뚫어버리면 됩니다. 어, 알겠어요. 그러면 곡괭이를 한번 찾아볼게요. 곡괭이가 어딨죠? 그러니까 여기를, 변기를 곡괭이로 깨부수면 된다는 말이잖아요. 곡괭이를 찾아야 된대. 곡괭이가, 음, 곡괭이를 찾아야 되는데, 곡괭이가 어디 있을까요? 한번 찾아볼게요. 밖으로 나가서, 어, 이건 곡괭이가 아닌데. 곡괭이 어디 있나요? 곡괭이 찾으세요. 곡괭이. 곡괭이가, 아, 여기 있다. 어, 곰친구가 곡괭이를 가르쳐줬어요. 고마워요, 곰친구. 곡괭이 가지고 변기 뚫어서 핑크팬더 꼭 탈출할게요. 어, 아, 이쪽 방이 아니었다. 어, 여기 방도 아닌데. 아, 그렇죠. 이쪽 방이죠. 이쪽 방에서 곡괭이로 방역 방역 뚫었습니다. 아, 아, 뚫어서 이제 핑크팬더 탈출할 수 있게 됐어. 좋아. 이제 밑으로 내려가자. 어, 내려오니까 엄청 파이프가 길게 있네. 여기로 탈출해야겠다. 파이프 싸움으로 탈출 성공! 아, 아, 아. 통과했습니다. 이제 백 원 지나가 볼게요. 얼른 이쪽으로 지나가셔야 됩니다. 좋아요. 핑크팬더 저기 프로펠러 지나서 통과. 어, 무서워. 칼날이 내려온다. 핑크팬더 고기가 되고 싶지 않으면 통과해야 돼. 어, 어, 좋아요. 통과. 이제 사다리 올라가서, 어, 파이프가 엄청 많네. 여기 닿으면은 아야해. 뜨거운 파이프라서 아야하니까. 어, 오케이. 친구야, 얼른 와야지. 핑크팬더가 먼저 가버릴 거다.
좋아, 좋아. 좁은 길은 천천히, 천천히 가면은 무조건 된다고 했어요. 핑크팬더가. 친구들도 할 수 있어요. 오, 오, 밑에 떨어지면 안 돼. 떨어지면 아야 하니까. 예, 거의 다 왔습니다. 핑크팬더 힘을 내세요. 끝이 보입니다. 어, 어, 무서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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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통과했다, 통과. 오케이. 이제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뭐가 있을까요? 이제 거의 다 왔나요? 오, 사다리 엄청 높네. 파이프를, 사다리 엄청 긴 사다리를 올라가서 통과를 해봤습니다. 어, 이상한 방에 왔어요. 방에 왔는데, 어, 다시 감옥 아닌 것 같은데요. 반대쪽은, 아이, 에이, 에이, 에이. 어, 통과했습니다. 성공. <laughs> 어, 앞서가는 친구들도 이제 거의 다 따라잡았다. 저 친구들이랑 같이 탈출하면 될 것 같아요. 친구들 기대해 주시고 다음 시간에 봅시다. 안녕.